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어, 삼일운동과 어, 대한민국 임시, 임시정부의 본격적인 내용인 어, 삼일운동의 전개와 그 의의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목표 보겠습니다. 삼일운동이 일어난 배경과 그 전개 과정에서 나타난 특징을 파악할 수 있다. 삼일운동의 역사적 의의를 설명할 수 있다. 이 두 가지입니다. 자, 사진은 교과서 어, 이백오십팔 페이지에 나와 있는 사진과 똑같죠? 여러분들과 똑같은 학생들이 대부분이 어, 요 이제 운집을 이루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어, 이러한, 어, 이들이 이제 기념하는 게 삼일운동인데 그 삼일운동의 의의와 어, 그 특징을 여러분들이 잘 알아둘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삼일운동의 배경을 보도록 합시다. 어, 삼일운동 배경은 이미 우리가 어, 첫 번째 중단원, 첫 번째 소단원의 세계사적 흐름에서 어, 조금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민족자결주의는 우리가 앞에서도 봤지만 파리강화회의에서 미국 대통령 윌슨이 주창했다고 얘기를 했었죠. 그 다음에 어, 사회주의 국가, 즉 어, 러시아 혁명 이후에 레닌이 반제국주의를 이제 표방하면서 식민지 약소 민족에 대해서 지원을 하겠다라는 약속을 하면서 어, 이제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많은 식민지 국가들이 아, 독립의 기회구나 라는 것을 인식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한 상태에서 저번 시간에 사-, 얼핏, 어, 얘기를 했었던 신한청년당의 활동이 있었습니다. 어, 이 제일 차 세계대전의 전후 처리를 다루고 있는 파리강화회의에 어, 김규식을 대표로 파견해서, 어, 독립운동에 대해서, 어, 이제 이런 의지를 밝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 다음에 독립선언 발표로 이미 삼일운동 이전에 있었습니다. 어, 만주에서 대한독립선언서라는 것을, 어, 채택을 해서, 어, 발표를 했었죠. 음, 이제 만주나 연해주, 미주 지역의 여러 해외 애국지사들이 모여서, 어, 채택한 독립선언서입니다. 이거는 이제 유명한 분들이 많이 참여를 했었는데요. 역사학자인 신채호나 박은식도 참여를 했었고, 박용만 그리고 안창호까지 참여했던, 어, 그런 선언서입니다. 그리고 도쿄에서, 일본의 심장인 도쿄에서 이팔 독립선언이, 어, 채택되었습니다. 주로, 어, 도, 도쿄 이제 유학생들이 채택을 했는데요. 이건 다음 슬라이드에, 어, 교과서 이백오십팔 페이지나 있는 사료가 있으니까 그때 한번 다시 정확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해외에서도 이러한 분위기가 이제 나오고 있으니까요. 국내에서도 종교계를 중심으로 거족적 민족운동을 준비하면서 어, 고종이 서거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교과서에는 고종 국장일이라고 해, 나와 있고요. 어, 또는 고종 인산일, 그러니까 이게 이 상여를 메고 가는 날을 인산일이라고 하거든요. 이때를 어, 기점으로 해서 만세운동을 준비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이팔 독립선언 결의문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어, 여기에 있는 주요 내용은 우리는 독립을 주장한다. 우리는, 어, 우리 민족의 의지를, 어, 운명을 결정할, 어, 자격이 있다. 그리고 민족자결주의에 대한 내용, 그래서 이것이 지켜지지 않으면 혈전을 벌이겠다 라고 하는, 어, 결의가 담겨있는, 어, 선언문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어, 좀 삼일운동보다 앞서서 나왔고요. 어, 이게 삼일운동에 많은 영향을 끼쳤다고 볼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어, 동, 범민족적인 삼일운동이 어떻게 전개되는지 먼저 보도록 합시다. 그래서 원래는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날 탑골공원에서 이제 독립선언서를, 어, 민족 대표들이, 어, 삼십삼 인의 민족 대표들이, 어, 발표할 계획이었으나 너무 이제 반응이 뜨거운 나머지 이게 과격해질 것을, 과격해질 것을 우려해서, 어, 이제 태화관이라고 하는 요릿집에 모여서 이제 낭독을 하죠. 어, 그리고, 어, 민족 대표가 나타나지 않자, 어, 이제 학생들이나 이제 다른 이제, 어, 시민들이 모여서 탑골공원에서는 이거를 독립선언서를 발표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어, 거리에서 나가서 이제 다양한 사람들이 이제 대한독립 만세를 외치기 시작을 하는 거죠. 근데 비폭력 평화 시위가 시작되게 됩니다. 이제 서울에서 시작이 되면서 이 만세 시위가 순식간에 전국의 주요 도시로 퍼지게 됩니다. 이 시위에는 대표는 이제 여러분들 같은 학생이에요. 학생들이 대표가 되었었는데 그 외에도 교사, 상인, 노동자들도 가담하기 시작했고요. 어, 대부분 이제 극소수의 친일파를 제외한 모든 계층이 참여한 전국 단위 규모의, 어, 운동이 되게 됩니다. 상인들은 가게 문을 걸어닫고 시위에 참여해서 철시 운동이라고 하-, 이렇게 써있죠. 어, 철시, 상인 철시, 그 다음에 노동자들도 파업까지 하면서, 그리고 기생들과 거린들까지 나와서, 어, 만세운동을 하기 시작합니다. 보-, 원래는 이제 사람이 많이 모여있는 도시에서 시-, 시작이 되다가요, 이제 농촌 지역까지 확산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어, 농촌에서는 이제 태극기 흔들면서 교과서에 나와 있죠. 독립만세 왜는 물러가라 라고 하니까 일제 헌병 경찰들은 이제 주동자를 체포하고 이제 사격까지 가하게 되니까 어, 강제 해산을 시키려고요. 그러니까 농민들이 이제 식민 통치기관들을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어, 경찰 관서, 헌병대, 면사무소 막 이런 데를 습격하고 폭력 투쟁화가 되기 시작한 거죠. 그러면서 해외에서도 만세 시위가 전개가 되면서 어, 점점점 확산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른쪽에 전개 과정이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로 나와 있죠. 이 과정들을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무력투쟁으로 바뀐 삼일운동, 참 어, 어떤 사람들은 아쉽다라고 얘기하는 부분도 있어요. 끝까지 평화 시위가 유지되었었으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얘기가 나와 있는데, 어, 한번 사료를 보면서 어, 왜 무력투쟁을 발전할 수밖에 없었는가 어, 생각을 해보고요. 이 교과서에 있는 내용을 바탕으로 어, 수업 시간에 어, 한번 생각을 해보고 발표하고 글을 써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이 삼일운동의 어, 성격과 의의 어떤 것이 있을까요? 첫 번째, 정말 어, 우리 역사상 최대 규모의 민족운동이면서 모든 계층이 참여했다는 것입니다. 어, 물론 이제 민족대표 삼십삼 인은 이렇게 태화관에서 낭독을 하고 수, 이제 순순하게 체포가 되죠. 그리고 그 중에서도 이제 전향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어, 만세운동에 참여했던 사람들도 나중에 전향하는 사람이 꽤 있었겠죠. 그렇지만 처음으로 한민족이 독립의 의지, 한민족의 독립의지를 전 세계에 천명하면서 함께, 어, 모든 우리 민족들이 함께 목소리를 맞춰서 만세운동을 했던 최초의 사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요, 이 삼일운동으로 인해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수립이 첫 발을 내딛을 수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삼일운동을 근대 국민 국가 수립운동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국가를 세우자라고 하는 운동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어, 뒤에 나오겠지만 우리 제헌, 어, 헌법이라든지 헌법 전문이라든지 지금, 어, 현재 구 차 개정된 헌법 전문에서도, 어, 우리의 이 헌법의 시작을 삼일운동에서부터 찾기, 찾고 있습니다. 그리고 민족운동의 주체가 학생, 농민, 노동자로 굉장히 다양한 이제 계층들이 이제, 어, 민족운동을 하게 되는 거죠. 어, 여기에서 가장, 어, 앞서, 앞장섰던 게 학생들이에요. 그냥 대학생도 아니고요. 중고등학생들이 굉장히 앞장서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그 선생님이 이제 영상을 수업 시간에 보여줬었죠. 교육에 대한 거, 어, 그런 교육받은, 어, 그 의식이 있는 학생들이 앞장섰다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그렇게 할 수 있다는 생각이 선생님이 드네요. 그래서 식민통치도 변화를 겪게 되죠. 무단통치에서 문화통치로, 민-, 민족 분열통치로 바뀌게 돼 있죠. 그래서, 어, 중단원 일 단원에 이, 삼 단원이 바뀌게 되는 주요한 사건이 바로 이 삼일운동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중단원 일 단원의 첫 단원에도 나와 있지만 민족자결운동이 삼일운동, 오사운동, 반영, 인도의 반영운동에도 영향을 끼쳤다고 나와 있죠. 그 오사운동과, 어, 인도의 반영운동에도 삼일운동이 크게 영향을 미칩니다. 어, 조선에서 이런, 어, 이제 비폭력 시위, 이 평화 시위가 일어났대라는 소식을 중국이 듣고 인도가 들어서 자기네들도 이렇게, 어, 민족운동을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삼일운동이 얼마나 많은 계층들이, 어, 이제, 음, 포함되어 있는가라는 것과 동시에, 어, 부상자들과, 어, 그런 일제와 충돌도 얼마나 많았는가라는 것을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가장 많이 참여했던 거는 전 슬라이드에도 나와 있었고 이백육십 페이지의 교과서에도 볼 수 있지만 농민들이 굉장히 많이 참여했죠. 그래서, 어, 옆에 이제 제암리 사건이 나와 있는데요. 어, 굉장히 가슴 아픈 사건입니다. 어, 십오 세 이상의 남자들이 제암리 교회에 가둬놓고 학살을 한 사건. 어, 참 안타깝죠. 일제의 그 만행을 볼 수 있는 가장 대표적인 사건으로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삼일운동으로 인해서, 어, 시작된, 어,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수립과 활동에 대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학습 목표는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수립 과정과, 어, 활동 내용을 파악할 수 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수립이 우리 역사에서 지닌 의미를 설명할 수 있다. 이 두 가지 보겠습니다. 자, 대한민국 헌법 전문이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유구한 역사와 전통에 빛나는 우리 대한국민은 이라고, 어, 나와 있는데요. 이게 헌법의 주체, 헌법의, 어, 주권은 누가 갖고 있느냐를 드러내는 거고, 시작을 삼일운동으로 건립된 이라고 나와 있죠. 어, 이 대한민국 헌법 전문을 보면요, 어, 정말, 어, 어, 아름답다라고 표현할 정도로 정말 잘 쓰여진 명문장입니다. 여러분 꼭 한번 찾아보시고요. 어, 좀 이따가 이제 제헌 헌법 전문도 나와 있는데요. 어, 그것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빠른 시간 동안에 만들어졌거든요. 그런 의미에도 불구하고 정말 잘 쓰여진, 그리고 내용도 정말, 아, 이 정도, 이 내용대로 정말 우리나라가, 어, 나간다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이 들게 하는 정말, 어, 근대적인 요소를 다 갖추고 있는 좋은 헌법을 우리가, 어, 그 전문을 갖고 있습니다. 네.
자, 임시정부 수립은요, 삼일운동을 계기로 국내외 여러 임시정부가 수립이 되는데요. 일단 연해주의 대한국민의회, 그 전에 앞서서 우리 대한광복군 정부에 대해서 얘기했었죠. 대한광복군 정부는 일단 건업회가 해산되게 되면서 사-, 사라지게 됩니다. 그렇지만, 어, 여기 옆에도 나와 있지만, 어, 절, 전로, 그러니까 전국 러시아 한족회 중앙총회를 다시 정부 정, 형태로 개편하면서 새롭게 또 의-, 정부가 출현하게 됩니다. 대통령은 손병희였고요. 부통령 박영옥, 국무총리는 이승만으로 선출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상하이에서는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중국 관내에, 만주에, 또 미주에, 국내에 활동하는 여러 독립운동 세력이 참여해서 이승만을 국무총리로 뽑고요. 안창호, 이동휘가 총장으로 있죠. 그 다음에 국내에서는 십삼 도 대표가 어, 취지서를 발표하고 수립된 한성정부가 있었습니다. 역시 여기도 총재는 이승만이었고요. 국무총리 총재는 이동휘로 돼 있죠. 이승만이 그 정도로 이 당시에는 영향력이 강한 사람이었습니다. 미국에 있음에도 불구하고요. 그래서 아, 이거를 한번 통합해서 만들어보자 라고 해서 법통은 당연히 국내에 있는 한성정부가 가장 강하다고 생각을 해서, 어, 여기에 법통을 계승을 하고요. 어, 이제 음, 일제가 어, 압박하는 상황이니까 국내에는 그래도 세울 수는 없었겠죠. 그래서 정부의 위치는 상하이에다 두고 대통령은, 어, 이승만 대통령을 뽑고요. 국무총리는 이동휘 국무총리를 뽑아서, 어, 정부의 틀을 갖추기 시작합니다. 어, 상하이에 위치된 이유는 교과서에도 잘 나와 있죠. 이백육십일 페이지. 여긴 서강 열강의 조계 지역, 그러니까 서구, 서구 열강이 빌린 지역. 그래서 요 안에서는 이제 치외법권이에요. 어, 그 나라의 법이 적용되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외교 활동을 하기가 좋기 때문에, 어, 동, 각, 그리고 각 지역의 독립운동 세력과 연락이 편한 지역이 있기 때문에 상하이에 위치를 하게 됩니다. 자, 임시정부의 수립 의의를 보면요. 삼일운동에서 나타난 민족적 열망을 정말 실현한, 어, 첫 번째, 어, 형태라고 볼 수 있고요. 정말 다양한 이념을 가진, 어, 가상, 가, 다양한, 어, 노선을, 노선이 모여서, 어, 다양한 지역에 있는, 어, 사람들이 모여서 만들었기 때문에, 어, 의의가 있고요. 최초의 민주공화제 정부입니다. 민주, 어, 이제, 어, 국민들이 주인이고요. 공화제, 거기서 선출을 해서 만든 정부예요. 그래서 삼권 분립 체제를, 음, 가지고 있어서 입법기관, 어, 행정기관, 그다음 사법기관을 갖추고 있습니다. 각각 교과서에 나와 있죠. 임시의정원, 어, 국무원, 법원으로, 어, 모양을 갖춰놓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이 삼 번에 나와 있는 지역 이념 노선은 교과서 이백육십일 페이지에 나와 있죠. 어, 정말 민족주의자들부터 사회주의자까지, 그리고 외교를 해결해야 된다, 무장투쟁해야 된다, 실력을 양성해야 된다, 뭐 다양한 분류가 나와 있는데요. 어, 외교론자의 대표적인 사람은 이승만 대통령이고요. 무장투쟁론자는 대표적인 것은 이동희 국무총리, 그리고 실력 양성론자로 대표적인 사람은 안창호 내무총장을 꼽을 수가 있습니다. 자, 초기 활동은 어떻게 했냐면요. 어, 행정 얘기했었죠. 대표적으로 행정조직이 필요한데요. 그 행정조직의 대표적인 것은 연통제입니다. 그래서 임시정부의 비밀 행정조직이라서 국내에 이제 설치를 해서 어, 교과서 이백육십이 페이지 참조하세요. 그 왼쪽에 연통제의 주요 업무가 나와 있죠. 그래서 서울에는 총판, 도에는 독판, 그리고 그 아래 군감, 명감 등을 두고서요. 여기에서 제정되는 법령과 공문들을 전파합니다. 지금처럼 어, 뭐가 이렇게 이제 전산상으로 처리할 수 없고 직접 사람과 면대면으로 이제 어, 전달, 전달, 전달 해야 됐죠. 그래서 요 체계를 통해서 재정도 확보를 하고요. 어, 그 다음에 명령 및 법령, 공문 등을 전파를 한 거죠. 그리고 교통국을 통해서 이제 나라 안팎을 이제 연결을 하게 됩니다. 어, 통신기관이죠. 그래서 정보도 수집하고 분석을 하면서 자금도 확보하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음, 그래서 독립공채, 공채는 이제 채권이죠. 어, 미리 나중에 돈 줄게. 지금 이거 나중에 화폐 역할을 하는 이 채권 주고 돈을 좀 빌려줘 라고 하는 독립공채, 국가에서 발행하는, 어, 국가에서 발행하면 국채거든요. 근데 아직 임시정부니까 공채라고 불리죠. 그리고 의연금도 거두는 이런 모습을, 어, 볼 수 있습니다. 그의 이제, 어, 대통령이 외교론자이기 때문에요. 어, 외교 역할, 외교 활동도 많이 하는데, 어, 열강들에게 임시정부를 승인받기 위해서 뭐 노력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독립운동에 대해서 국제사회 지원을 끌어내기 위해서 노력을 하죠. 그래서 아까 신한청년단으로서, 어, 파견됐던 김규식이 또, 어, 이 임시정부의 대표로서 파견이 됩니다. 그리고 이승만은 원래 이제, 어, 미국에 있었기 때문에 구미위원부에서 어, 이 이승만을 중심으로 해서 굉장히 외교적인 활동을 하죠. 그래서 중국의 숭안정부, 어, 신해혁명을 통해서 새롭게 세워진, 어, 숭안정부의 이제 승인도 받고요. 소련에게서, 어, 군자금을 지원받기로 약속을 받습니다. 이거는 국무총리인, 어, 이제 이동희의 역할이 컸고요. 사실은 소련이라고 하는 이제 명칭이 등장하기 전에, 어, 받았다고 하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국무총리가 또 무장투쟁론자이기 때문에 만주의 직할 군단을 조직을 합니다. 그래서 남만주 지역에, 어, 숭화강 남쪽에 있는 남만주 지역에 광복군 사령부 및 광복군 총영 등을 두고서 무장투쟁을 전개를 하고요. 그 다음에 북간도에 있던 북로군정서, 그리고 서간도에 있었던 서로군정서를 또 임시정부 국무부 산하에 두고서 편제를 시킵니다. 그리고 독립신문은 간행하는데, 이 독립신문은, 어, 천팔백구십 년대에 있었던 서재필을 비롯한, 어, 이제 그 사람들이 만들었던 독립신문과는 다른 독립신문입니다. 이거는 임시정부의 독립신문이고요. 이거를 간행을 해서 독립의식을 고취를 시키고 독립운동의 소식을 알리기 시작하고요. 일제의 그 폭정을, 어, 쌓아두기 위해서 이런 사료 편찬소를 통해서 사료집을 간행하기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천구백이십일 년, 어, 이십이 년 각각 연통제 교토국이 일제의 이제 탄압에 의해서 와해가 되고요. 어, 다양한 이념과 노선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 모-, 연합했기 때문에 갈등을 일으킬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국민대표회의를, 어, 열어서 이제 임시정부를 어떻게 다시, 음, 나아갈까라는 이제 회의를 열게 되는데요. 대통령이 이승만과 김구는 반대했기 때문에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그 외에 이제 사람들이 참여해서 이제, 어, 기-, 이렇게 격론을 벌이게 되는데요. 대표적으로 개조파와 창조파로 나눠지게 됩니다. 개조파의 대표적인 사람은요, 아, 안창호, 이동희, 어, 김동상, 김동상 삼 이런 사람이 있고요. 창조파는 박용만, 신채호, 뭐 문창범 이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어, 개조파의 의견은 이제 교과서 이백육십삼 페이지에 나오죠. 지금에 있는 임시정부를 개선을 해서, 어, 그러니까, 어, 새롭게 중심 역할을 맡아야 된다. 일종의 개혁이죠. 개혁. 어, 개혁을 해야 된다라는 입장이고요. 창조파는 혁명에 가까운 겁니다. 임시정부의 역할과 위치를 부정하면서 연해주로 옮겨서 새로운 조직을 만들어야 된다. 임시정부 지금껏 쓸모가 없다. 막 이렇게 이제, 어, 대립을 해요. 어, 근데 문제는, 음, 둘 다 이제 의견이 안 맞으니까 분열돼서 결렬이 되고요. 어, 이 개조파와 창조파였던 사람들도 다 임시정부를 이제 떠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임시정부가 침체되고 도대체 이승만 뭐 하는 거냐? 그래서 이승만은 천구백이십오 년 탄핵돼요. 예, 그래서 우리 물론 이제 제헌헌법이 만들어진 이후에 최초의 개헌, 어, 이제 탄핵이 된 사람은 박근혜 대통령이지만 임시정부 때 최초의 탄핵은 이승만 대통령입니다. 그렇게 되면서 대통령이 없으니까 헌법이 당시에도 있긴 있었거든요. 그거를 개헌을 하면서 국무령 중심의, 어, 집단 지도 체제로 변환시키면서 어, 임정을 옹호했던 김구, 이시영 등은 불참을 했지만 어, 개조파와 창조파 둘 다 의견이 갈려서 다 나갔기 때문에 그대로 유지를 하는 거죠. 어, 유지를 한 상태에서 어, 임시정부를 되살리기 위해서 이제 한인애국단 같은 것도 이제 조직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한인애국단의 대표적인 인물로는 어, 이봉창과 어, 윤봉길이 있죠. 어, 두 명만 대표적으로 한인애국단에서 활동을 했고요. 나머지 의열투쟁을 한 사람들은 대부분 다 어, 앞서 노덕술을 할 때 얘기했던 김원봉이 만든 어, 의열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특별히 이제 윤봉길 의사의 어, 활약에 따라서 좀 활로를 어, 모색한 그런 역할이 좀 있죠. 자, 임시정부의 의의가 나와 있습니다. 어, 천팔백구십구 년에 대한국국제, 요거는 고종이 어, 발표를 했던 건데요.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어, 자료 위에는 임시정부의 어, 임시헌장이 나와 있죠. 임시정부의 헌법도 나와 있고요. 연결되는 것을 잘 보세요. 그러면서 자료 삼에는 제헌헌법 전문이 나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자료 사에는 현행 어, 구차개헌된 어, 헌법 일 조만 나와 있네요. 전문은 아까, 아까 앞에 나와 있었죠. 이런 거를 참조하면서 아, 임시정부의 의의가 어떤 건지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어, 수업 시간에 다시 한번 다뤄보도록 합시다. 자, 여기까지 해서 어, 중단원, 이 단원까지 또 나왔네요. 어, 중간고사 어, 범위가 이제 얼마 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삼일운동 이후의 민족운동에 대해서 우리 다음 시간에 살펴보도록 합시다. 수고하셨습니다.